아, 우리 집엔 산타 할아버지 언제 오지? 빨리 왔으면 좋겠다. 오! 산타 할아버지다! 산타 할아버지, 그런데 선물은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안녕 친구들, 종이박사예요. 오늘은 산타 할아버지를 접어볼 거예요. 자, 그럼 진행할게요. 먼저 빨간 종이를 준비해요. 뒤에는 하얀색이고요. 자, 흰면이 앞을 보도록 하고 먼저 삼각형을 접어요. 자, 좋았어. 그 다음 펼치고 또 반대로 삼각형을 한 번 더 접고, 좋았어. 그 다음에 펼치세요. 그 다음에 여기 꼭지점이 가운데에 오도록 한번 접고요. 자, 위로 한번 접고요. 펼쳐서 한번 접고 한 번 더 접고 한 번 더 접어요. 이렇게 세 번 접어요. 자, 좋아요. 그리고 밑에 꼭지점이 여기 위에 가도록 접을게요. 자, 이렇게. 자, 좋았어. 그 다음에 요 꼭지점이 요 밑에 아랫방향에 닿도록 다 내려가지 않고 한 요 정도가 되도록 접어줘요. 요렇게. 좋았어. 자, 그 다음에 뒤집어서 여기 넓은 부분 있죠? 넓은 부분을 요만큼만 한번 접고 한 번 더 접어요. 한 번 더 접고요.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한 번 접고 한 번 더 접어요. 두 번 접어요. 좋았어. 자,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선 있죠? 가운데 선을 향해서 위에를 이렇게 내려 접어요. 선에 맞춰서. 그리고 이렇게 누르고, 반대도 마찬가지로 가운데를 향해서 이렇게 내려서 접어요. 좋았어. 그 다음에 이 부분이 가운데 방향을 향하도록 요 선이 요 선에 닿도록 이렇게 접어줘요. 좋았어. 펼치고요. 반대도 마찬가지로 요 선이 요 끝선이 여기 가도록 접어줄게요. 좋았어. 자, 그 다음에 요 선이 요쪽에 닿도록 접어줄게요. 이렇게요. 좋았어. 반대도 마찬가지로 아까 접어놓은 상태에서 요 선이 여기 닿도록 이렇게 접어서 접어줘요. 좋았어. 이런 모양이 되죠. 그 다음에 여기 선 있죠? 여기 이 꼭지점이 여기 들어가도록 넣어줘요. 그리고 이렇게 눌러줘요. 이렇게. 좋았어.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요 꼭지점이 여기 들어가도록 이렇게 넣어줘요. 그리고 여기를 다시 접어줘요. 이렇게. 그럼 이 정도씩 간격이 벌어질 거예요. 여기도 그렇고요. 네. 그 다음에 요 선이 여기 가도록 이렇게 눌러줘요. 반대편도 빼서 요 선이 이쪽으로 가도록 이렇게 눌러줘요. 자, 이렇게요. 보이나요? 네. 그 다음에 앞으로 이렇게 돌리면은 요 밑에 부분 있죠? 밑에 부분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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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서 다리 모양을 만들어줘요. 좋았어. 짜잔! 산타가 완성이 됐어요. 어떤가요? 산타 할아버지 같나요? 자, 눈을 한번 그려볼게요. 짜잔! 산타 할아버지가 됐어요. 뒤에를 한번 볼까요? 뒤에는 이런 모양이 되죠. 이렇게 쓸 수 있게끔 꼬리가 있어요. 짠! 산타 완성! 자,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고요. 다음에는 산타 할아버지 선물을 만들어 볼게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